안녕하십니까. HY 이공계 편입학원 오재현 원장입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서 이공계 편입 합격 전략에 대해 소개하고자 합니다. 편입수학 100% 전형입니다. 최근 편입수학 100% 전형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경희대의 경우에는 편입수학 80%, 토익 20%입니다. 이처럼 이공계 편입은 편입수학 비중이 매우 높기 때문에 편입수학 위주의 이공계 전문 편입학원에서 공부하는 것이 합격에 유리합니다. 이공계 편입 합격 전략입니다. 편입수학 100% 전형에 집중합니다. 편입수학 한 과목으로 선발하는 학교가 많기 때문에 편입수학 비중이 매우 높습니다. 토익 학습을 병행합니다. 서울과기대와 경희대는 토익을 반영합니다. 일반 편입, 학사 편입 중에서는 학사 편입이 일반 편입보다 유리합니다. 학사 편입의 경우에는 오프라인 학교 4년째를 직접 다니는 것이 아니라 온라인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시간과 비용을 절감하면서 학사 학위를 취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학사 편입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정리드리면 이공계 편입은 편입수학 비중이 매우 높기 때문에 편입수학 100% 전형에 집중하면서 토익 학습을 병행을 해야 됩니다. 토익은 편입영어 시험보다 난이도가 훨씬 낮기 때문에 토익 성적을 650에서 700점 정도로 확보를 해놓으시면 서울과기대와 경희대에서 합격할 수 있는 가능성이 올라갑니다. 편입수학과 수능수학을 비교해드리면 편입수학은 사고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요구하는 고난도 문항이 출제되지 않습니다. 수능수학의 경우에는 사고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요구하는 고난도 킬러 문항이 출제되고 있기 때문에 수학적인 머리가 좋지 않은 학생은 불리합니다. 반면에 편입수학은 기출문제에서 거의 유사하게 출제되는 문제은행 출제 방식입니다. 편입수학의 경우에는 기본 개념만 이해하면 적용할 수 있는 문제가 출제됩니다. 따라서 편입수학은 수포자 문과 출신 학생도 6개월 이상 시간을 투자하면 충분히 합격 점수를 만들 수 있습니다. 대다수의 학생들이 편입수학 공부를 망설이는 이유는 수능수학과 비교하기 때문입니다. 수능수학의 경우에는 사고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요구하는 고난도 문항들이 많고 수학적 머리를 요구하는 문항들이 많기 때문에 수포자나 문과 학생이 고득점하기 쉽지 않지만 편입수학은 기출문제에서 거의 유사하게 출제되고 있기 때문에 기출문제만 반복하면 충분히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습니다. 편입수학은 수능 수학과 달리 문과 학생과 예체능 학생도 충분히 합격 점수를 만들 수 있습니다. 편입수학 기출문제 유형입니다. 편입수학 기출문제 유형입니다. HY 이공계 편입학원 오재현 원장 약력입니다. HY 이공계 편입학원 오재현 원장은 한양공대 편입 합격 경험뿐만 아니라 편입수학 강의 11년 이상의 경력을 기반으로 학생들을 정확하고 올바른 길로 인도하고 있습니다. 편입수학을 가르치는 강사는 많지만 학력과 경력상 집필교재를 공개하고 가르치는 강사는 극소수입니다. HY 이공계 편입학원은 철저한 소수정예 맞춤형 수업입니다. 저희는 공장식 수업을 지향합니다. 한 클래스 50에서 60명 이상 공장식 수업으로 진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에 HY 이공계 편입학원은 한 클래스 10명 이하의 철저한 소수정예 맞춤형 수업을 제공합니다. 소수정예 맞춤형 칠판 수업 화면입니다. 소수정예 칠판 수업 화면입니다. HY 이공계 편입학원은 편입수학 컨텐츠 맛집입니다. 최근 기출문제로 구성된 퀄리티 높은 자체 교재 20권 이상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편입수학 기출문제 화면입니다. 편입수학 기출문제 화면입니다. 편입수학 기출문제 화면입니다. HY 이공계 편입학원 강점은 한양공대 편입 합격 출신 편입수학 강의 11년 이상의 오재현 원장이 직강하며 철저한 소수정예 맞춤형 수업을 제공합니다. 퀄리티 높은 편입수학 자체 교재 15권 이상을 제공하며 질의응답이 무제한입니다. 자, 저희 학원에 대해서 잠시 소개를 드리면은 저희 학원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 합격자 현황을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최근 HY 이공계 편입학원 합격자 명단입니다. 최근 HY 이공계 편입학원 합격자 명단입니다. 최근 HY 이공계 편입학원 합격자 명단입니다. 홈페이지에서 합격자 명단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끝으로 저희 학원을 선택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이공계 편입은 편입수학 비중이 매우 높습니다. 편입수학 100% 전형, 편입수학 토익 전형의 학교가 무려 10개입니다. 따라서 이공계 편입을 준비하는 학생은 편입수학 위주의 이공계 전문 편입학원에서 공부하는 것이 합격에 유리합니다. 기존의 편입학원은 문과 편입준비생과 이공계 편입준비생을 같이 받습니다. 이렇게 되면 학원의 매출 증가를 위해서 이공계 편입준비생들에게 지나칠 정도로 편입 영어를 강요하는 학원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되면 편입수학과 편입영어의 균형이 깨집니다. HY 이공계 편입학원은 편입수학 위주의 이공계 전문 편입학원입니다. 편입학원 선택 시 강사진의 퀄리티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편입수학을 가르치는 강사는 많지만 학력과 경력상 집필교재를 공개하고 가르치는 강사는 극소수입니다. HY 이공계 편입학원 오지현 원장은 한양공대 편입 합격 경험뿐만 아니라 편입수학 강의 11년 이상의 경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노하우를 기반으로 매년 수강생의 85% 이상 인서울 주요 대학으로 편입 합격시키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학원의 강점은 철저한 소수정예 맞춤형 수업입니다. 저희는 한 클래스 10명, 15명 이하의 칠판 수업을 제공해주고 있고 한 클래스 10명 이하의 그룹과외 수업을 제공합니다. 편입수학 기출문제로 구성된 퀄리티 높은 자체교재 20권을 제공해드리기 때문에 이 교재를 기반으로 열심히 학습하시면 반드시 좋은 성과가 있습니다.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